이거 뭐 하는 거예요?
혹시 햄버거 경, 알바 경력 있으신가요? 알바 해보신 적 있으세요?
어, 근데 진짜 맛있다. 음.
어, 이거 치킨이에요? 두꺼워서 패티가
한 입에 가득 들어오는 게
통째로 넣은 느낌인데요, 치킨은?
바삭바삭한 게
계속 먹고 싶은, 땡기는 그런 정도의 매콤함인 것 같아요.
빵도 되게 부드럽고
겉.바.속.촉 그런 느낌?
짠! <laughs> 어서오세요. 버거킹입니다.
버거킹이에요?
놀라셨어요? <laughs> 환영합니다.
맵기도 하면서 어, 저는 맛있게 그래도 먹은 것 같아요.
패티 자체가 되게 두툼해가지고
그냥 치킨집에서 파는 닭다리를 그대로 이렇게 옮긴 느낌?
버거킹의 신제품 통다리 치킨버거를 먹고 치킨버거도 맛있구나라는 생각을 가졌어요.
앞으로도 버거킹에 가면 한번 치킨버거 사 먹어볼 것 같아요.
신제품 버거킹 통다리 치킨버거.